애플이 기술 가지고 오늘날 애플이 됐다고 생각하십니까? 기술이 깊은 사람일수록 변신이 어렵다. 기술이 망쳐요, 사람을. 이노비즈 협회가 태동하게 된 계기가 중소기업들 중에서 선택과 집중을 해서 대기업 중심 경제 시스템을 중소기업 중심 경제 시스템으로 좀 확장해보자. 이게 이제 이노비즈 기업의 취지고, 기술 있는 중소기업이 지속성장 가능하니까 그렇게 시작이 된 거거든요.
이노비즈란 기술 혁신을 뜻하는 이노베이션과 기업을 뜻하는 비즈의 합성어입니다. 즉 기술 혁신형 중소기업을 이노비즈라고 하는데요. 최근에는 기술이 아니라 혁신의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저는 이제 기술 제일주의 개념에서 좀 탈피했으면 좋겠다는 쪽에 오히려 가 있어요. 이노비즈가 돼야지 이노테크보다는, 말 그대로 이노테크는 기술 혁신이잖아요. 이노비즈는 비즈니스 혁신이에요. 저는 비즈니스 혁신이 목적이지 기술 혁신이 목적이 아니라고 봐요. 애플이 지금 현재 당대 최고 기업이잖아요. 애플이 기술 가지고 오늘날 애플이 됐다고 생각하십니까? 애플 기술은요, 뭘로 했냐면 이노비즈 모델을 개발한 거예요. 과거나 지금이나. 우리나라가 안타까운 건 기술 혁신에 너무 오랜 기간 지금 가고 있어요. 물론 담대한 우주 기술이라든가 양자학이라든가 이런 담대한 기술은 맞아요. 근데 일반적인 산업에 있는 기술은요, 비즈니스 모델이 먼저 이제 가야 될 시대예요. 그런 관점에서 저는 이노비즈라는 단어가 좋아요. 긴 기간을 놓고 보니까 기술이 망쳐요, 사람을. 코닥도 특히 이제 아날로그 기술이 강한 게 일본하고 독일이잖아요. 일본이 어려웠던 게 뭐냐면 결국 아날로그 기술에 도착하다가 디지털 시대에 늦은 거예요. 뭐 하지만 기술은 딱 이니셜을 쥐고 좀 흔들 수 있는 것은 오 년 넘기가 쉽잖아요. 나머지는 바뀌어야 돼요. 그 바뀔 때 기술이 깊은 사람일수록 변신이 어렵다.
지금 대한민국에 필요한 것은 기술 혁신이 아니라 비즈니스 혁신. 그렇다면 비즈니스 혁신을 위해 이노비즈 협회장으로서 어떤 부분에 힘써왔는지 물었습니다.
제가 했던 일은 우리 이노비즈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회사를 찾고 싶을 때 바로 핸드폰에서 검색할 수 있는 그 플랫폼을 구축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노비즈 기업들은 다 대한민국에서 경쟁력 있는 기업들이에요. 중소기업 중에서는 이미 상위 top class들이에요. 소부장 대표 백 개 기업을 찾아놓고 보니까 이노비즈 기업이 구십일 개예요. 그만큼 좋은 강소기업이라는 얘기예요. 이 기업들이 우리가 서로 잘 몰라요.
임병훈 회장은 키워드 검색으로 필요한 기업을 찾을 수 있도록 아이단비라는 플랫폼을 구축했습니다. 삼 년에 걸친 개발 끝에 팔천여 개 기업의 정보가 한 플랫폼에 모이게 됐습니다.
과거에도 비슷하게 있었어요. 그런데 어떻게만 있었냐면 산업 분류표 기준으로밖에 없었어요. 자동차 산업에 자동차 부품업을 한다, 또는 뭐 계측기를 한다, 센서를 한다, 이렇게만 돼 있었는데, 제가 구축해 놓은 것은 자동차 부품 중에서도 브레이크, 패드, 화장품에서도 천연 소재, 이렇게 조달청에서 사용하는 상품 분류표가 있어요.
아이단비에서는 상품 정보 분류로 먼저 검색하고 표준 산업 분류로 조금 더 구체적으로 기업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찾는 기업의 리스트가 쭉 뜨는데 이 중에서 필요한 업체 정보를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약 팔천여 개의 중소기업이 이 플랫폼에서 필요에 따라 서로와 소통할 수 있게 된 거죠. 하지만 중소기업의 발전을 위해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제가 사업을 시작했을 때 삼십여 년 전에 글로벌 전략하고 지금도 글로벌 전략이 국가에서 하고 있는 일이 비슷해요. 우리나라를 알리고 막 홍보 마케팅 해주고. 그런데 이미 우리나라 기업들이요, 전 세계에 안 나가 있는 데가 없어요. 근데 지금 제 눈으로 보면은 아까 같이 뿌리 내리고 있는 그냥 거기를 해치는 일을 지원하고 있어요, 정부가. 예를 들면 짜장면으로 성공했는데 짜장면으로 나가서 하겠다고 하니까 그 옆에다가 정부에서 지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어요. 우리나라끼리 경쟁시키는 거죠. 대통령도 생태계 싸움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중국 사람들이, 화교들이 왜 강하냐면 짜장면집 차려놓으면은 그 옆으로 가가지고 뭐 생태계가 해가지고 한번 타, 차이나타운이 형성이 되면 살아남잖아요. 그 논리인 거예요. 나는 우리 중소기업이 똑같이 갔으면 좋겠어요.
이노비즈는 이제 거의 대부분 중소기업인들이시잖아요. 중소기업인이 가져야 할 마인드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되게 어려운 질문들 하시네요. <laughs> 저는 우리 여기 회사도 마찬가지고 지금 가장 중요한 마인드는 사회 공동체적 사고 같아요. 우리는 사회 공동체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사회 공동체적 사고가 없으면 천당과 지옥을 순식간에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어요. 사회 공동체적 사고라는 것은 뭐냐면 결국 이타심인 거죠. 그게 압축된 게 이에스지라고 봐요. 그게 압축돼서 한 단어로 나온 게 이에스지 경영이고 이에스지 경영이 생존 조건이라는 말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